얘들아, 내일 시험인데 준비 잘 됐어? 큰일 났어. 나는 마지막 쪽이 공부가 덜 됐어. 힝.
나는 완벽하게 공부 끝냈는데. <laughs> 이번에 1등도 내가 할게.
너는 맨날 1등도 못하면서 1등 한다고 거짓말해. 나는 이번에 벼락치기로 1등 할 거야. 근데 너는 아기가 중학생 시험은 왜 본다고 하는 거야? 난 어른. 여기 시험 짜고 나도 중학생. 얘들아, 내일 시험인데
시끄러워. 이번에 나 점수 잘.
얘들아, 내일 시험이니까 다들 이상 없지? 60점 미만 애들은 혼날 준비해라. 각오해!
아씨, 또 혼나면 안 되는데, 힝.
야, 이번에 잘 좀 해봐. 하필 담임쌤 엄금신인데 넌 운도 없다. <laughs>
시끄러워. 이번에 나 점수 잘 맞을 수 있어. 얘들아, 오늘 학교 끝나고 마지막 최후의 만찬으로 떡볶이 먹으러 갈 사람. 어느 떡볶이집 갈 건데? 1번 조주 떡볶이, 2번 배에 떡, 3번 양파피망 떡볶이. 무조건 양파피망 떡볶이 아니야?
맞아, 무조건이지. <laughs>
양파피망 가자 가자.
얘들아, 많이 먹으렴. 이거 먹으면 최소 20점 이상 시험 점수가 잘 나올 거야.
와, 오늘따라 양파랑 피망이 다 많네요. 히히히.
그야 시험 기간이니깐 이거 먹고 더 똑똑해지라고. 호호.
나 이거 먹고 내일 100점 맞는다. 냠냠냠냠냠.
얘들아, 다들 자리에 잘 앉고 간격 유지하고 컨닝하거나 뭐 부정행위하면 말 안 해도 알지?
네.
자, 맨 앞줄부터 뒤로 넘기고 좌우 쳐다보지 말고.
와, 진짜 어렵다. 어제 공부한 거 하나도 안 나와. 3 더하기 2는? 아, 에라 모르겠다. 아무거나 찍자.
야야, 거기 좌우 눈 돌리지 마! 혼난다. 다들 진심으로 시험 치도록 해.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쓸데없는 생각 말고 집중해. 심심한데 야구 영상이나 보면서 있어야지. 우와, 장난 아니다. 허.
에? 뭐야, 미쳤다. 저게 뭐야? 칠판에 비추는 저 야구 영상 뭐야?
미쳤다. 저 저게 징그러워.
선생님이 저런 걸 보다니 어떡해.
자자, 조용히 안 해? 어디서 속닥거리는 소리가 들리냐? 잡아낸다 또 그러면 너네.
선생님이 야구 영상 보고 있다니. 근데 저걸 모르고 있다니. 홀리 몰리. 저거 어떡하냐. 교무실이나 교장실에 신고 넣어야 하는 거 아니야? 과카몰리?
아니, 원래 선생님 엄청 좋은 분이라고 모범이신 분인데 왜 저런 걸 보고 계셔? 하필 학교에서 애들 앞에서. 충격이야 진짜.
야, 다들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에? 뭐지? 헉! 으악! 뭐야, 이거 빨리 꺼야 돼!
아니, 우리 학생들 시험 도중에 교사가 음란 영상을 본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러니까 말이에요. 미치지 않고서 이딴 짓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애들이 지금 얼마나 충격받은 줄 알아요? 그 선생 어디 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에게 입이 10개라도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거두절미하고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어떡하실 건데요?
저도 학생들을 볼 낯이 없으니 사임 제출하였고 이후에 해당 사항에 대한 책임은 피하지 않고 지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선생님은 사임하셨고 선생님의 행동보다 학교에서 나몰라라식의 책임 회피를 하여서 학부모님들이 덜 받아서 대대적으로 수사에 나가고 있게 되었어요. 정말 별일이 다 있었네요.